안녕하세요, 토코입니다. 오늘은 기념품 소개 영상이에요. 이번에 연말에 일본에 가게 됐는데 기념품을 많이 고민해서 사봤습니다. 자, 그러면 소개해볼게요. 자, 먼저 이 팩이에요. 이거는 얼마 전에 올리브영 세일할 때 많이 사봤습니다. 제가 어떤 게 좋은지 잘 모르는데 이 시리즈가 요즘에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 메디힐 거는 전에 사촌 동생이 좋아해줘서 이것도 같이 사봤습니다. 팩은 이렇게 많이 사도 부피도 작고 캐리어에 놓기도 좋아서 기념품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우엉차, 우엉차하고 밤마차, 차를 할머니한테 사봤습니다. 마셔본 적은 없는데 몸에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집에 가서 할머니랑 같이 마셔볼게요. 그리고 허니 한입 꽈배기. 전에 약과를 사갔을 때 조금 인기가 많았는데 이거는 이번에 약과를 사러 갔을 때 옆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다른 것도 사볼까 해서 이거를 사봤습니다. 반응이 궁금합니다. 어, 순두부. 순두부찌개 양념을 한번 사봤는데요. 이거는 한번 집에 가서 요리해서 가족들한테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삼계탕 재료. 이제 겨울이고 해서 따뜻하게 삼계탕을 만들어 먹을 수 있게 사봤습니다. 이거는 유자차. 이게 안에 스틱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볍, 가볍진 않지만 조금 부피도 작고 기념품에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두 개. 그리고 이거는 비초비. 비초비가 이렇게 귀엽게 한국 느낌으로 패키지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세 개 사봤습니다. 비초비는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얇고 작은 것도 기념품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밀크 클래식 쌀과자. 이거는 조금 전에 한국에서 유행했다고 해서 이것도 한번 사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김이에요. 백화점에 가니까 이렇게 돼 있는 김이랑 그리고 캔으로 돼 있는 김. 저는 그 김 앞에서 한 이십 분 동안 계속 고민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소분돼 있고 가볍고 얇으니까 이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해서 이번에는 이거를 골라봤습니다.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게 안동소주인데요. 안동소주라고 하면 약간 도자기에 들어있는 예쁜 약간 전통 느낌이 나는 안동소주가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조금 들고 가기도 부피가 애매하고 해서 이거는 슬림하게 스타일리시하게 유리병으로 들어있는 걸로 사봤습니다. 이것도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에 뒤에 이게 김이 엄청 큰 게 있는데요. 이거는 어머님이 들고 가라고 사주셨어요. 이것도 부피는 큰데 캐리어에 들어갈 만큼 꼭꼭 넣어서 들고 갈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유 무거워. 마지막으로 이거는 복분자. 이것도 어머님이 들고 가라고 사주셨는데 이런 많이 보는 복분자주가 이게 세 개가 들어있어요. 이것도 세 개 다 들고 가지는 못할 것 같아서 어, 일단 들어갈 만큼 열심히 넣어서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무거워요. 자, 이렇게 해서 기념품을 소개해봤습니다. 요즘에 일본에도 한국 과자나 라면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팔아가지고 기념품을 고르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애도 있으니까 짐이 많아서 캐리어에 한계가 있어서 그것도 좀 어려운 점이에요. 그래도 열심히 고민해서 골라본 기념품을 오늘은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